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한 가지는 십사 절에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께는 영광, 땅에는 평화, 이 제목을 정했고, 또 한 가지는 성탄절을 바로 알고 지키자, 성탄절을 바로 알고 지키자 하는 제목으로 정해봤습니다. 교회 안에는, 지금 교회 안에는 많은 우상들이 침범해 있습니다. 교회는 지금 많은 잘못된 거리, 잘못된 관습, 잘못된 유전들이 많이 침투해 들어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 예수님 태어나신 그날이라고 생각하죠. 아니에요. 왜 아닐까요? 오늘 성경에도 분명히 나타나고 있는데 목자들이, 목자들이 들에 있었다 그러죠. 지금 겨울에요. 겨울에 목자들이 들에 있어야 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목자들이 들에 있을 때는 양들에게 풀을 먹이기 위해서 있는 거 아니에요. 겨울에 뭘 먹이겠다고 겨울에 들에 있어요. 또 안 맞죠? 성경에서도 이렇게 안 맞아요. 그리고 이 성탄절의 유래가 어떻게 되냐면은 초대교회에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박해를 받았어요. 지하로 숨어들 정도로. 근데 그때 당시에 로마가 통치하던 세상이에요. 많은 나라를 통치하던 세상. 근데 로마가 이 기독교인 때문에 골치 아파 죽겠어. 지금 우리나라 사회주의 사상을 가진 저 지도자였던 사람들이 이 우리 기독교인들을 아주 골치 아파 생각하는 것 같이 똑같이 골파, 골치 아파 죽겠어. 그래갖고 삼백십삼 년인가 호국령이 내렸어. 야, 니네들 기독교 인정해줄게. 이제 인정해줄게. 바깥으로 나와라. 그러면서 인정해주는 척하면서, 야, 이들이 섬기던 게 십이월 이십오일이 태양절입니다. 태양신을 섬기던 때예요. 그 날짜예요. 야, 이날을 저거 해갖고 예수 탄생을 같이 겹쳐라.
그러면 지금 현재로 이 성탄절을 지키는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우상을 숭배에 따르는 결과가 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왜 그러면 성탄절을 이날에 왜 와서 예배 드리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건 언제 뭐 매일 드려도 아쉬운 거 아니니까. 그리고 단 이 잘못된 거, 성경에서 잘못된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 시간도 쓴 것입니다. 그때 당시는 그러면 기독교 천, 천주교 저기에서 통합된 천주교, 그게서 잘못됐기 때문에 천오백 년대 마틴 루터나 존 칼빈이 종교개혁을 했죠. 지금 천주교는 그때 그 그대로 그대로 전통을 이어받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하고 있어요. 근데 그 기독교가 지금 현재로 그 우상 숭배를 교회 안으로 끌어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나라에서 절기를 지키는 거예요. 내가 맥추절 절기 날 다른 것을 얘기했는데, 지금 이스라엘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지키라는 삼 대 절기가 뭐예요? 유월절,
성령강.
맥추절, 장막절이죠. 유월절 때의 사건이 어떤 사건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우리가 부활절을 지킵니다. 그 다음 오순절 때 시내산에서 모세가 십계명을 받아들였어요. 근데 그 십계명을 받아내니까 사람들은 어떻게 죄, 죄밖에 깨달을 수 없어요. 깨닫는 게. 구원받을 길이 없어요. 그래서 성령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죠. 성령 강림주의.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그 오순절이 곧 맥추절인데, 오순절을 맥추절인데 그것을 육 주인가 칠 주 후에 맥추절을 따로 지내고 있어요. 교회에서 지금 각 교회가 다 그러고 있어요. 맥추절을 여름에 지내고 있어요. 그건 우상에 잘못된 거예요. 그거는 성경 하나님 말씀과 너무 잘못된 거예요. 저는 그래서 맥추절 안 지냅니다. 우리는 지금 알게 모르게 교회 안에 잘못된 것을 너무 많이 끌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는 제일 주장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자. 말씀이 기본이 되자. 말씀이 중심되자 하는 이런 가운데 늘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는 사는데 말씀과 함께하는 이런 삶을 살려고 합니다. 말씀이 없는 상태의 삶은 내가 삐뚤어 나가거든요. 잘못된 길을 걸어가요. 분명히 내가 자신 말씀이 없이 어릴 때 살다 보면 어? 내가 엉뚱한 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 엉뚱한 자리. 그런데 말씀을 딱 비춰보면 엉뚱한 자리예요. 우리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종입니다. 그렇게 잘못된 것을 끌어들이, 교회 안에서 끌어들인 이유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보다 우선주의가 뭐냐면 교회의 전통을 더 우선주의를 두고 있기 때문에 잘못된 것을 끌어들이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종교개혁이 천오백 년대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도 보면 종교개혁은 끊임없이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끊임없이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저는 성경대로 돌아가자, 말씀 중심으로 돌아가자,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온전한 신앙, 말씀주의 신앙, 곧 하나님과 하나 된 신앙, 구원받는 신앙, 유전이 우리나라, 우리를 구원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습니다. 딴 거 없어요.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안타까운 것이 뭐냐, 예수님 탄생일, 우리는 탄생일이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가려놓으셨을까요? 모세의 무덤도 감춰버렸죠. 하나님께서 알지 못하게 했어요. 왜 가려놓으셨을까요? 모세의 무덤을 가르쳐주면 거기가 우상숭배지가 돼요. 모세를 섬기, 하나님보다 모세를 더 섬길 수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가려놓으신 걸 우리가 억지로 만들어서 풀어놓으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려놓으신 거는, 감춰놓으신 것은 우리에게 거기까지 집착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필요하면 열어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이 감춘 걸 억지로 끄집어내려고 해서 이상하게 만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이 그러면 이천 년 전에 태어난 게 그때서부터 예수님 생애가 시작된 건가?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창세 전부터 계셨던 분이에요.
성경 창세기 나타났을 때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나요?
말씀.
말씀으로 창조하셨죠. 근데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랬어요. 근데 이 말씀이 쭉 나가면 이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으니 그 말씀이 누구예요? 곧 예수님이잖아요. 그럼 태초에 계신 분이었어요. 태초에 계신 분이 십이월 이십오일, 이천 년 전에 십이월 이십오일 탄생일이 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냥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죄 없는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기 위한 그 순간일 뿐이었죠. 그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하나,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이 생, 생일을 감춰놨다는 것은, 탄생일을 감춰놨다는 것은 분명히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혼합된, 혼합된 탄생일이라는 것, 십이월 이십오일이, 그래서 어때 십이월 이십오일은 세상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즐겁게 놀자 했잖아요. 그거 맞는, 그게 맞는 거예요. 그게. 우리는 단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예수님이 오늘은, 오늘 이 날은 아니지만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나의 죄를 십자가에 지고 돌아가셨구나. 그것을 생각하면 돼요. 오늘 기쁜 소식을 이 천사를 통해서 얘기합니다. 바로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신다. 예수님이 나신다. 그 예수님이 누구예요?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은 임마누엘이라고 그래요. 임마누엘. 일 장 이십삼 절에 나올 거예요 아마. 임마누엘, 임마누엘, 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함께 계시다. 여러분, 이 하나님 함께 계십니까? 예수가 함께 합니까? 여러분에게 예수가 함께 합니까?
아멘.
예수님 탄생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과 여러분이 함께 하시냐가 중요한 겁니다. 이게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에요. 예수가 없는 것은 아무 소용없어요. 예수가 없는 것은 구원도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어느 사람이 유튜브에 보면 간증하기를, 어우, 지옥에 갔더니 유명한 목사님들, 권사님들, 장로님들 엄청 많이 와 있더라고요. 맞아요. 예수가 없는 삶.
지금 목사들도 그냥 직업적으로 생각하고 한, 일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직업적으로. 그건 예수가 없는 삶. 갈 때 저 지옥밖에 없겠죠. 나도 예수가 없다면은, 만약에 나도 예수가 없다면 나도 가려야 할 거 지옥이에요. 근데 나는 다행히 예수님이 함께 하기 때문에 천국 가는 거지. 여러분도 그거예요. 예수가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선포합니다. 지극히 높은 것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는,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이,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함께하는 삶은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예수님이 함께하는 사람에게는 평화가 임합니다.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것은 순간순간 몰려올 수 있지만은 그 하나님 주신 평화로서 다 떨쳐나갑니다. 떨쳐나가. 우리는 이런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진정 먹고 마시고 즐겁게 크리스마스다 화이트 크리스마스 그냥 띵가 띵가 하려고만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왜 오셔야만 했는가? 그 오신 예수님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나는 과연 그 예수님을 온전히 영접했는가? 그 예수님과 나는 함께 동행하고 있는가? 이날을, 이날을 생각하면, 이날, 오늘 같은 날, 이것을 더 깊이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나는 문제가 해결되고 있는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나는 구원받았는가? 예수님으로 인해서 나는 평화, 평화가 임하는가? 나의 가정에 평화가, 평화가 임하는가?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사야 말씀에 많은 말씀이 나오는데 나는 나음을 입었는가? 저는 상담을 하고 많은 사람들을 상담해봤지만 안타까운 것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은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응답이 없어요. 유튜브에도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응답이 없어. 왜 그럴까요? 왜 응답이 없을까요? 어떤 사람은 아 하나님 아버지 하고 딱 한마디 했는데 응답이 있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몇 시간 끌어도 응답이 없어요. 그 사람의 마음이죠. 그 사람이 주님과 함께하는 그 상태에서 기도겠죠. 막연한 기도가 아니겠죠. 막연히 그냥 주님 앞에 나가서 아 기도하면 아, 내 마음 평안해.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 찬양하면 내 마음 평안해. 이런 가운데 나와서 기도하고 딱 돌아오면 평안해요. 근데 가정에 돌아오면 그냥 허걱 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왜 그럴까요? 그 사람들은 자기를 보지 않고 자기를 보지 않고 남을 보기 때문에 그래요. 상대를 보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 관계입니다. 내가 아무리 잘 믿는다고 해서 나의 자녀들이 천국 가는 거 아닙니다. 자녀들은 자녀들 간에 하나님과의 관계고 나와 하나님 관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진정 예수, 이날을 맞아서 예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이루어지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분 길이라는데 그 길이 어딜까요? 옳은 길이에요. 천국 길이에요. 진리라 그랬어요. 진리는 뭐예요? 참이에요. 거짓이 없는 참, 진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실입니다. 예수님이 진리라 그랬는데, 참이라 그랬는데, 예수님은 곧 말씀이라고 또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 성경의 말씀은 진리인 거예요. 그리고 생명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가 없는 가운데 영원한 생명이 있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저는 이 성탄절이라는 이 날짜를 맞이해서 진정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 그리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나는 과연 평화가 임했는가? 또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나는 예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이루어졌는가? 그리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나는 문제를 해결받고 치유를 받고 있는가? 한번 깊이 생각해보는 이런 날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저는 오늘 십구 절 말씀을 아주 귀하게 여깁니다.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지키어 생각했다. 마음에 지키어 생각했다. 왜? 왜 예배 드릴 때는 하나님 말씀 듣고 아멘 아멘 하고 가서는 문 밖에 나서면은 노맨이 될까요? 문 밖에 나서면 말씀과는 왜 무관하게 살까요? 마음이 없기 때문에. 마음에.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마음에 진실한 예수가 함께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겨두면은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요? 빛, 말씀은 빛이 됩니다. 내가 어떤 문제가 다 겹쳤는데 답답해서 칠흑같이 어둠입니다. 또한 나 같은 경우는 간암이라는 증상이 보였을 때 다 막혔는데 그냥 어둠이죠. 근데 거기에 희망의 빛이 저 멀리서 비치기 시작합니다. 바로 마음에 새기게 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게 되면 그 빛이 말씀을 통해서 빛이 비춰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의 어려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잖아요. 마음에 새겨두라는 거예요. 아, 목사가 이러쿵 저러쿵 저러쿵 하는 소리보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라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아멘.
내가 아무리 잘났다고 떠들어해 아무 소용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동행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속에 얼마나 두고 사느냐, 이것이 중요한 때입니다. 저는 우리나라 상태를 지금 바라보면서 마지막 때가 다 갔음을 봅니다. 마지막 때가 다 됐음을 봅니다. 지금 악이 극성하고 있습니다. 거짓이 극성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는, 마지막 때는 악의 세력이 굉장히 힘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진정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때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 돌아가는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가 다 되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회개한다는 게 뭘까요? 눈물 콧물 흘리면서 기도하는 게 회개일까요? 저는 아닙니다. 그 단계를 더 나가서, 그 단계를 더 나가서 내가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 옳은 길로 가는 게, 이게 참된 회개입니다. 지금 기독교인들이 엉망진창이 되는 이유는 눈물 콧물만 흘리는 회개, 입술의 회개만 하고 딱 끝나니까 온전치 못한 거예요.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가는 것이 온전한 회개입니다. 바로 마지막 때에 이것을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 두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생각했다 그랬죠. 마음에, 마음을, 마음에 지키어 생각하는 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생각할 수 있죠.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내가 순간순간 말씀과 동행할 수가 있죠. 나는 우리 주안에교회 여러분들이 진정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여러분들에게는 평화가 임하는 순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깊이 새겨두세요. 그리고 그 말씀과 동행하세요. 그리고 오늘을 맞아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나와 무슨 상관인가? 그 예수님과 나는 동행을 하는가, 함께 하는가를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시고, 이 성탄절은 바로 우상숭배되던 태양신을 섬기는 로마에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 이 성탄절에는 우리가 그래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꿍짝꿍짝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한 번쯤 더 깊이 생각할 수 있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도와주신 주님.